여러분 안녕하세요. 보호대 리뷰하는 브레이스맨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바로 메디에서 나오는 제뉴메디 프로 무릎 보호대가 되겠습니다. 전방 십자인대 손상과 반월판 연골 손상 및 무릎 불안정 시 착용하는 제뉴메디 프로 무릎 보호대의 경우 좌우 공용 제품이며 사이즈는 일에서 육 호까지 나와 있습니다. 사이즈 측정의 경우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무릎 중앙에서 위로 십오 센티미터, 아래로 오 센티미터 되는 지점의 둘레를 재어 맞는 사이즈로 구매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오늘 육 호 사이즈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제품 리뷰를 시작해 볼 텐데요. 그 전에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리뷰하러 같이 가시죠. 자, 지금 보시는 제품이 바로 메디에서 나오는 제뉴메디 프로 무릎 보호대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니트형 무릎 보호대로 무릎 주변 전체 근육을 잘 잡아주며 허벅지가 위치하는 안쪽에는 흘러내림 방지 실리콘 구슬 패드가 앞, 뒤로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무릎 보호대 앞쪽 무릎이 위치하는 쪽을 살펴보게 되면 무릎뼈의 움직임을 잡아주기 위해 실리콘 패드가 들어가 있는데요. 직접 손으로 만져보면 두께 또한 있으며 이 실리콘 패드는 무릎뼈가 제자리에 위치하도록 도와주며 점프로 인한 충격으로부터 무릎뼈를 보호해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릎 뒤편 오금 부위 쪽에는 무릎 관절이 원활하게 움직일 수 있게 봉제를 일자 패턴이 아닌 약간 마름모 모양 패턴으로 해 놓았는데요. 아무래도 무릎 양옆에 관절 형식의 지지대가 들어가 있다 보니 그로 인해 무릎의 움직임이 다소 불편할 것을 고려하여 이렇게 봉제를 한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무릎 양옆으로 들어가 있는 무릎 지지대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메디에서 이 지지대를 이지 글라이드라고 부르는데요. 참고로 이지 글라이드는 특허를 받은 힌지 시스템이며 이지 글라이드 관절 기술은 무릎의 통증 경감과 생리적으로 자연스러운 움직임이 가능하도록 지원합니다. 손으로 제가 직접 이렇게 구부려 보면 부드럽게 구부려지며 별도로 이렇게 분리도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지 글라이드와 연결되어 허벅지와 종아리를 감싸는 스트랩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스트랩이 허벅지와 종아리를 한 바퀴 감싸도록 만들어져 있는 이유는 바로 체중을 디뎠을 때 지면으로부터 허벅지와 정강이 회전을 막아주기 위해서인데요. 스트랩이 이지 글라이드 지지대와 연결이 되어 있다 보니 스트랩 압박 시 이지 글라이더 지지대가 일 차적으로 무릎 관절의 흔들림을 잡아주고 이 차로 서로 반대 방향으로 부착되는 스트랩이 전체적인 무릎의 회전을 잡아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부분 무릎 관절에서 회전이 일어나면서 무릎을 다치기 때문에 무릎의 회전이 많이 일어나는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나 전방십자인대 손상과 반월상 연골판 손상 혹은 무릎이 불안정하신 분들이 착용하기에 더할 나위 없는 무릎 보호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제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번에 제가 직접 좌측 기준으로 제뉴메디 프로 무릎 보호대를 착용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앉으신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굽힌 다음 보호대 앞쪽 슬개골 패드에 본인의 무릎이 위치하도록 하여 착용해 줍니다. 그런 다음 허벅지, 종아리 순으로 스트랩을 적절한 압박으로 부착해주면 되는데요. 이때 스트랩 방향에 대해서 잠깐 알려드리자면 체중을 디뎠을 때 무릎 해부학적으로 가해지는 움직임의 반대 방향으로 회전이 일어나면서 다치기 때문에 무조건 허벅지 스트랩은 안쪽 방향으로 향하게, 그리고 정강이 스트랩은 바깥쪽으로 향하게 부착해 주어야 무릎의 회전을 조금이나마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트랩을 부착할 때는 되도록 이지 글라이드 무릎 지지대가 무릎 관절 양옆에 최대한 밀착이 될 수 있게 압박을 해주시는 것이 무릎의 회전 움직임을 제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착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제뉴메디 프로 무릎 보호대를 착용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제뉴메디 프로 무릎 보호대를 제가 직접 착용해보고 느낀 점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린 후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일단 무릎 양옆으로 들어가 있는 이지 글라이드 지지대와 허벅지와 종아리를 한 바퀴 감싸주는 스트랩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 보니 걷기나 러닝 시 무릎 관절의 움직임이 부드러우며 무릎 관절 위아래로 잘 잡아주다 보니 무릎 관절에서 일어나는 회전 움직임을 막아주는 느낌이 무릎 보호대를 착용 안 했을 때와 비교해보면 확실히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품 설명을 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무릎 지지대와 스트랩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무릎 보호대를 착용해보면 무릎 관절을 움직일 때마다 특히 이 무릎 뒤편이 불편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는데요. 제뉴메디 프로 무릎 보호대의 경우 무릎 뒤편에 마름모 모양의 패턴으로 봉제가 되어 있어 무릎 관절을 움직일 때 무릎 뒤편이 불편하지 않더라고요. 아무래도 일자로 내려오는 패턴보다 움직이면서 일자로 만들어질 수 있는 마름모 모양 패턴이 지지대가 들어가 있는 특히 이런 무릎 보호대에는 알맞은 봉제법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메디에서 나오는 제뉴메디 프로 무릎 보호대 제품 리뷰를 마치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도 알찬 보호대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브레이스맨이었습니다.